멧돼지다. 멧돼지 낙사했겠다. 이 높은 곳에서. 뭐야. 18레벨? 와. 내 레벨은 고작해야 이제 12레벨인데. 오케이. 나는 허영의 숲에서 무모한 도전에 뛰어들었다. 이쪽 방향인데? 와, 완전 가운데 뻥 뚫려버렸네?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2B、反応があった陥没地帯の地下に行ってみましょう。
있어봐, 있어봐. 건물 아닌가? 여기라고 표시가 되는데 딱히 아무것도 없어. 그래, 함몰지대로 가자.
これは。
地下にある空間の崩落による陥没。
こんな巨大な空洞がどうして。なんだあの変な敵は。
아이고, 왔다. 와, 와.
저 코어를 때리면 좀 딜이 많이 박히려나? 딜이, 우와. 와, 우와, 죽었어. 계속. 충격이네요. 이렇게 쉽게 죽여버릴 줄이야. 어허, 여기서 다시 시작하는구나. 의체를 빨리 회수해야지.
これは。
地下にある空間の崩落による陥没。
こんな巨大な空洞がどうして。なんだあの変な敵は。
아이, 시끄러. 내 의체 회수할 거야. 회수. 너무 적나라하게 부서졌어. 장비 상태를 복원. 예. 반복되는 죽음. 금방 부수네.
地形が陥没してる。もともと地下に空洞があったみたいですね。
일로 못 가나? 발견한 지하 동굴을 조사한다. 길이 두 갈래인데 여기 먼저. 중립이야. 라이트? 이걸 이제 알려주면 어떡해.
ここの通路は昔からあるみたいですけど。
오, 어우, 정신없어. 몸이 드릴로 돼 있는 친구였던 것 같아. 티탄 합금.
機械 生命体たちの残骸が。
뒤에서 뭐가 막 떨어지는데?
でもこれ、ずいぶん昔からここにあるような感じですね。
この場所は。
データベースに該当する情報はありませんね。
これは死体？
2B、あれ。
破壊されたエイリアンの母船が。
ようこそ我が創造主の墓場へ。
お前たちは。
2B、気をつけてください。
私の名前はアダム。君たちアンドロイドが探しているエイリアンはもういない。何百年も前にこいつらは私たち機械生命体が絶滅させた。
絶滅させた。
今度絶滅するのは君たちアンドロイドかな。機械生命体は自己進化を繰り
이브. 자, 버프를 하고 갑시다.
返して強化されていく兵器。ネットワークの上に芽生えた知性が創造主のそれを凌駕するので、大した時間は必要としない。
우와, 데미지 입었어.
自分たちの創造主を倒すなんて。
いいんだ、こんな奴ら。植物のように単純でくだらない構造の生き物だ。
우와,
価値なんかない。
오,
私たちが興味ある。
月にいる人類。
人類。
이거 어떻게 피해?
そうだ。
우와.
人間は魅力的だ。理解不能だよ。記録によると、同じ種族で大量に殺し合う。大使。
우와.
その行動原理は目を見張る不可解。
우와.
私たちはその神秘に迫りたい。
잠깐만.
だから、その模倣作品であるアンドロイドの諸君に調査を手伝ってもらいたいと思っている。
너무 센데?
月にいる人類を引きずり下ろして、生きたまま分解して、分析して、その秘密の全てを暴き出す。こんな素敵なこと、他には ない。
와, 피하는 타이밍이.
そんなことやらせるわけないだろ、 2B。こんな奴らに惑わされちゃダメだ。
ああ。じゃあ交渉は決裂というわけだ。滅ぼすしかない。君たち、ここにいる大切な宇宙人同様。
자, 잘 피해봅시다, 이번엔.
そろそろ時間だ。これが私たちの創造主の末路。
お前たちが信じる人間はどうかな。
逃げられた。
エイリアンたちがすでに滅んでいた。
2B、とりあえずバンカーに戻って報告しよ
에이리언이 진짜 에이리언이었군요. 꼴뚜기처럼 생긴 친구들이었어.
う。またこの道を戻るんですか。めんどくさいですね。
文句言わない。
2B さん、こちらオペレーターの 6O です。廃墟都市の転送装置の配備と稼働を確認しました。他のポイントも準備中です。
ようやく転送装置が使えるんですね。
転送装置。
드디어.
ええ、地上にボディを残したままバンカーの仮ボディに自我データを転送する装置です。技術部の人から話を聞いてたんですが、ようやく実用化されたんですね。
제게스다.
やあ、元気？
あなたは？
君たちのところの司令官に言われたんで、新しくアクセスポイントを作っておいたよ。転送装置も動かせるようにしておいたから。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司令官は昔なじみなんだけど、あいつ、人に仕事させすぎだよね。今度会ったら文句言っといてよ。
これが転送装置。
でも転送装置があれば、いちいち飛行ユニットでバンカーと地上を行き来しなくてもいいから便利ですよ。飛行ユニットは運用コストが高いですし、攻撃される危険もありますしね。
자, 액세스 포인트 전송. 액세스 포인트의 단말 메뉴에서 단말로 전송을 선택하면 다른 액세스 포인트로 전송됩니다. 각지 있는 액세스 포인트를 해제하면 전송 가능한 장소가 늘어납니다. 드디어 이게 되는군요. 일단 여기 있는 템 좀 챙기고. 누가 사다리를 내려놨네. 자, 전송으로 이제 원하는 곳을 빠르게 빠르게 이동할 수 있죠. 캠프. 캠프 먼저 가자. 진작에 헤매지 말고 이거 액세스 포인트 전송 가능해진 이후에 좀 돌아다닐 걸 그랬어. 시간 낭비가 좀 심했네요 이번에. 또 퀘스트가. 왜 그러세요? 아, 너희는 요르하 사람인가? 최근에 기계 생명체와 분쟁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 상태가 나빠졌거든. 기억 영역이 결여되었는데 상당히 귀찮아. 지금도 이 사진을 어디서 왜 찍었는지 모르겠어. 혹시 이 장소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알게 되면 알려줄래? 기억 회복을 돕는다. 고마워. 혹시 내가 촬영한 장소를 발견하면 위치 좌표를 알려줘. 뭔가 생각날지도 모르니까. 알겠어요. 만약 발견하면 알려줄게요. 부탁할게. 사진을 수주했습니다.
この写真の場所か。遊園地廃墟と砂漠のどこか、あとは森のあたりかな。ちょっと探してみましょう。っ
자, 이제 열리나? 아직 안 열려. 저게 찾고 있던 열면 소리가 나는 상자는 이건가요? 그래, 그거야. 그거 어디에 있었지? 유원지의 주인으로 보이는 안드로이드의 시체 근처에. 아, 그 사람은 상당히 녹이 슬었지만 수리하면 다시 소리가 날 거야. 네, 그래요. 상자를 가져다줘서 고마워. 이제 일에도 집중할 수 있어. 너희도 창고 안을 자유롭게 드나들어도 괜찮아. 결국 그 시체에 대한 얘기는 안 해주네. 이 <clears throat> 퀘스트를 깨야 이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거였군요. 아, 이런. 혹시 괜찮다면 무슨 일인지 말해주시겠어요? 힘이 될지도 몰라요. 아, 벙커에서 온 사람들인가? 사실 이송용 화물을 준비해야 하는데 꺼낼 수가 없거든. 원래는 선배 안드로이드가 담당이었는데 화물이 너무 많아서 난 움직일 수가 없어. 큰일이야. 이러다가 선배에게 혼나겠어. 안쪽 창고에 두고 온 이송용 화물을 가져와야 하는데 가져와 줄 수 있어? 어쩔 수 없군. 잘 부탁해. 창고지기를 수주했습니다. 뭐야, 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移送用の荷物と思われるオブジェクトをマーク。
て言ってもこれじゃあ運び出せないな。まずは通れる状態にしないとダメですね。
퍼즐이구나. 미는 거밖에 안 되나? 당기는 것도 되겠죠? 어? 당기는 게 안 돼? 미는 것만 되나봐. 안 돼, 안 돼. 미는 것만 돼. 얘 은근히 높나 보네. 약간 미는 것만 되면 뭐 어떡하라는 거야? 망한 것 같은데?
망했죠? 밖으로 나간다. 재도전. 그래, 일단 이걸 먼저 밀고, 그 다음에 이걸 밀고, 화물 이걸인가? 아, 이거 아니야. 저 위에 거야. 저 위에 걸 빼려면, 아, 작업 계속. 잠깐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안 되는구나. 반대로 했어야 되는구나. 애초에 이걸 밀면 안 됐고. 다시. 얘네는 이런 퍼즐을 되게 좋아하더라. 좀 이해하긴 힘들지만. 이렇게 밀면 되는 거 아니야? 한 번에 다 할 수도 있었네. 두 번 할 것도 없이.
これで移送用の荷物は全部集まりましたね。
어려운 게 아니었어. 응, 열린다. 어떤 좌표일지도 모른다고? 화물을 가지고 온 건가? 고마워. 화물을 너무 대충 놨더라고요. 제대로 걸을 수가 없었어요. 정리를 좀 하는 게 어때요? 네, 미안해. 선배에게 말할게. 이거 얼마 안 되긴 하지만 답례야, 받아줘.
일단 여기 있는 건 다 한 것 같고, 정보를 추가로 입수를 했으니까 더 할 수 있는 게 있을 것 같은데 강화가 되는지 한번 볼까요? 철사가 모자라네. 케이블, 철사. 티탄 합금은 아까 지하 내려갔을 때 많이 구했고. 자, 퀘스트를 계속 이어서 봅시다. 이건 완료했고. 자재 창고의 벽에 적힌 좌표 지점을 조사한다. 사진. 이것도 완료했고. 대체 그들은 어디에 있는 걸까? 사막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사막으로 한번 가보자. 캠프? 캠프에도 뭔가 있네. 일단 중앙.
2B さん、 9S さん。
あ、パスカル。
突然の通信ですみません。話は聞きました。迷子を探してくださっているそうですね。私からもお願いします。どうか早く見つけてやってください。あれは姉思いのいい子なんです。おそらくあの子は砂漠地帯にいるかと思います。その付近にあの子の姉が必要としているパーツ、へこんだ金属板があるので。
わかっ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二人ともどうかお気をつけて。
서브 퀘스트인데도 나름 음성 지원을 해주는군요. 나름. 뭐지?
これはポット？
推測。所有者が何らかの理由でセーフモード状態で投棄。
どんな事情で捨てたんだろう。再起動して使えるようだったら私を管理者に上書きできるか試してみて。
起動確認。アクセス成功。所有者の上書き登録成功。特殊兵装が使用可能。
포드 전환. <clears throat> 뭔데? 더러운 책을 획득했습니다. 공격은 똑같은 것 같은데 특수기술? MSL? 또 더러운 책. 100골드. 모래폭풍이 부는군요. 지도를 좀 확실하게 봐야겠다. 축소. 지금 요 두 군데를 가봐야 되는데 어디가 더 가깝지? 이건 뭐지? 여기도 한번 가볼까? 가까우니까 여기 먼저 들렀다가. 사막 표현은 참 세밀하게 잘한 것 같은데. 오아시스잖아. 자, 맵 정보가 해제됐군요. 저장하고, 여기는 그 사람이 이거 물이야 기름이야? <clears throat> 다시 중앙으로. 벙커로 돌아가라는 목표가 있긴 한데, 여기 먼저 가도록 하죠. 일로 갔다가 이동해서 똑같구나 거리가. 일단 여기 먼저 가자. 사진? 사진이 여기라고?
검은색 동그라미는 처음 보는데? 뭐지? 자네는 누군가? 레지스탕스? 이 장소에는 어떤 문명이 있었던 걸까? 알게 뭐야. 근데 못 가는 것 같은데? 안 가지는 것 같죠, 이동이? 접근이 안 돼. 네, 접근이 안 되는 것 같아. 네, 접근이 안 돼요. 아, 헛걸음 했잖아. 뭔가 저긴 나중에 갈 수 있게 되나봐. 그럼 목표를 다시. 아, 이거.